이천십칠 년 올해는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아 뉴욕과 뉴저지 교계에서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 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말씀을 중심으로 화합을 이끌어내겠다는 각오입니다. 교계 단체들은 학술대회와 세미나를 마련하고 종교개혁지 순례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천오백십칠 년 무소불위의 교황에 맞서 부당함을 알렸던 마틴 루터. 독일에서 시작된 루터의 종교개혁은 부패한 가톨릭 교회에 맞서 순식간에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성경과 말씀 중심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루터의 정신은 지난 오백 년 동안 개신교의 뿌리가 됐습니다. 기독교가 점차 힘을 잃어가고 분열이 반복되는 이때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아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이 변해도 변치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아 한국교회 안에 일어나는 개혁운동이 교회를 넘어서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고
뉴욕과 뉴저지 교협은 최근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아 말씀 세미나와 학술대회 등을 마련해 종교개혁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뉴욕 교협은 오는 시월 이일부터 유럽 네 개국 종교개혁지 순례를 떠날 예정입니다. 독일, 프랑스, 체코 등을 찾아가 종교개혁의 정신을 찾아볼 계획입니다. 뉴저지 교협도 오는 사월 독일과 프랑스 등 종교개혁지 현장 방문 일정을 마련했습니다. 오는 구월에는 뉴저지 필그림 교회에서 종교개혁 컨퍼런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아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의 가치로 여겨지는 개혁의 해가 되길 기대합니다.